옥천 사람들의 추억과 인생을 나누는 옥천 동네 마실. 오늘은 옥천 최초의 떡카페 향수떡 이야기의 김준영 대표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향수떡이야기 대표 김준영입니다. 저는 충북 옥천군 안남면 연주리에서 31년째 살고 있고요. 아버지께서 직업 군인이시다가 제대하시면서 이 안남면 연주리라는 곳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를 안내중학교 나온 후에 현재는 이 안내중학교 옆에 있는 임포리라는 마을에서 더함침례교회 담임 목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내면, 안남면 사는 이 어르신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를 이뤄가는데, 어르신들이 자립할 수 있는 문제를 고민하다가 먼저 세차장을 제가 운영하기도 했었고, 옥천군에서 안남면에서 식당도 저희가 같이 운영해봤고, 농사일도 같이 함께 해봤는데 자립하는 일까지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떡을 한번 해보자라는 제안도 있었고 이야기가 있어서 저희가 떡을 같이 교인들과 함께 떡을 배우고 떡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떡집을 시작했다가 저희가 올해 초에 현재는 찹쌀떡만 만드는 떡카페가 되었습니다.
시골 교회 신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던 김준영 대표는 최종적으로 생크림 찹쌀떡이라는 이색 아이템으로 카페를 열었습니다.
저희 위치는 그래서 수반쭈꾸미 골목 안에 오시면 바로 보이는 떡집이 있습니다. 이 옥천 지역도 그렇고 대전 중부 지역에도 생크림 치즈 찹쌀떡이 별로 없어서 좀 건강한 생크림 치즈 찹쌀떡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함께 고민해서 현재 생크림 치즈 찹쌀떡과 그리고 자색 고구마 생크림 찹쌀떡을 개발하고 현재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이고 그리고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리고 떡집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던 이 함께 교인들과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하다 한 결과 이 특별한 찹쌀떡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수개월, 6개월 이상 이 찹쌀떡, 생크림 치즈 찹쌀떡에만 올인해서 계속 연구하고 또 실패하고 연구하고 실패하고 정말 수많은 쌀, 찹쌀만 저희가 거의 한 400kg 이상가량을 소모하고 버리면서 그 연구 끝에 현재 이렇게 생크림 찹쌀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옥천에서 생산되는 찹쌀과 고구마를 활용해 개발해낸 생크림 찹쌀떡은 생크림의 달달함과 찹쌀떡의 쫀득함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합니다.
옥천에 없는 걸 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좀 특별한 것을 좀 하는 동시에 관광 상품으로도 조금 한번 연계될 수 있는 뭔가를 고민하다가 저희가 현재 이 기술까지 왔는데, 젊은 사람들도 소화할 수 있고 어르신들도 좋아할 만한 가공품 중에 특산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고민 끝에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은 이 생크림 치즈 찹쌀떡, 이 지금 유행하고 있는 한참 전국적으로 번지고 있는 이 찹쌀떡을 메인으로 항상 있고요. 저희가 특별히 개발한 것이 자색고구마 딸기 카스테라 찹쌀떡인데요. 자색고구마, 옥천군 저희 안남에서 난 이 자색고구마를 넣어서 반죽해서 이것으로 찹쌀떡을 똑같이 생크림처럼 만들고, 여기에 딸기 카스테라 가루를 묻혀서 상큼하고 달콤하고 그리고 영양가 있는 이 치즈 찹쌀떡이 만들어졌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그래도 옥천이니까 옥천군에 좀 맞는 향수떡 이야기에 맞는 품목으로 자연쑥 생크림 치즈 찹쌀떡, 저희가 이것까지 함께 만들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옥천에는 없었지만 옥천을 대표할 브랜드가 되어보겠다는 포부를 가진 향수떡이야기 김준영 대표는 생크림 찹쌀떡이 관광상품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번에 다가오는 추석에 누구에게나 선물해도 정말 만족할 수 있겠구나, 아, 옥천에 이런 떡이 있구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이 품목이 생크림 치즈 찹쌀떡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향수떡 이야기를 검색해 주시면 또 거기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톡톡 메시지로 저희한테 따로 주시면 제가 상품도 미리 준비하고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자신 있게 최고의 완성품이 옥천에만 있는, 저희 향수떡 이야기에만 있는 이 품목이 드디어 나왔기 때문에 옥천군 분들도 아이들 간식, 어른들 간식, 최고의 이 영양 간식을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쫀득하고 달콤한 생크림 찹쌀떡이 옥천을 대표할 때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 찹쌀떡 드셔보시고 맛이 없다라고 하시면 그냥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찹쌀떡입니다. 건강하고 맛있고 안전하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한 번씩 들려주셔서 이 찹쌀떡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